이성모 기자가 서울매일 6면에서 소식을 전합니다. 경기도는 그동안 중단됐던 고양 K컬처밸리 개발 사업을 재개키로 하고 오는 9월까지 공모를 진행, 2026년 5월 착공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컬처밸리는 고양시 일산 동구 장항동 일원의 K콘텐츠 경험형 복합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으로 지난해 7월 경기도가 CJ 라이브시티와의 계약 해제를 알리며 추진이 중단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김성준 경기도 행정 일부지사는 30일 경기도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 같은 내용의 고양 K컬처밸리 테마파크 2 민간 사업자 공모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T2 부지는 15만 8천 제곱미터 규모이며 K-팝 전문 공연장인 아레나를 포함한다고 전했습니다.
도는 경기주택도시공사 일명 GH입니다. 를 통해 오는 9월 30일까지 5개월간 민간 기업의 대상으로 공모를 진행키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참가 의향서는 6월 9일까지 접수할 예정이며 10월 이후 평가위원회 등을 구성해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고 최종 협의 체계를 내년 2월까지 완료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도는 2026년 5월 말 공사를 재개해 오는 2029년 12월 말까지 준공을 마칠 계획이라고 덧붙이기도 하였습니다. 개발 계획은 개발 밀도와 허용 용도를 자유롭게 제한하도록 하고 향후 지구 단위 계획 변경도 검토하도록 열어놨다고 전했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 개발은 제한된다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주관사의 신용등급 요건을 삭제하고 자기 자본 비율 최소 10% 유지 조항을 신설해 진입장벽을 낮췄으며 지체 상금은 토지 공시지가와 아레나 구조물 매매 대금 합계액을 30%를 상한선으로 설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컨소시엄 구성도 유연하게 변경해 계약 체결 이후 GH 승인을 통해 출자자 구성 및 지분율 변경을 허용했다고 전하며 이 밖에도 계약자의 책임하에 임대 권한을 제3자에게 양도할 수 있도록 전대를 허용했다고 전했습니다. 김 부지사는 지난 4월 7일 관련 실무협의 때 국내외 엔터테인먼트 산업 관련 기업 등 9개 업체가 참여했으며 이들의 요청사항을 적극 수용해 필요한 절차를 충분히 반영한 결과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김 부지사는 도는 이번 공모에서 민간 기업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공모 조건을 사업 초창기 2015년 대비 대폭 완화했다며 사업 제한 범위를 아레나 단독 또는 TE 부지를 자유롭게 제한할 수 있도록 했으며 사업 추진 방식도 1단계 아레나 사업과 2단계 기타 부지 사업으로 구분해 단계별 추진이 가능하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부지사는 이어 이번 완화된 공모 조건을 바탕으로 민간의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제안을 이끌어내고 국내 최고 수준의 기업을 유치해 T컬처밸리의 성공적 사업 추진을 위해 경기도와 경기주택도시공사는 최선을 다하겠다고 이성모 기자가 서울일보 6면에 소식을 전해왔습니다.